27절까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3절부터 27절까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모세가 태어났을 때에 믿음으로 그 부모는 석 달 동안 아기를 숨겨두었습니다. 그들은 아기가 잘생긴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어른이 되었을 때에 바로 왕의 공주의 아들이라 불리기를 거절하였습니다.
오히려 그는 잠시 죄의 향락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학대받는 길을 택하였습니다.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모욕을 이집트의 재물보다 더 값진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장차 받을 상을 내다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는 왕의 분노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집트를 떠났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분을 마치 보는 듯이 바라보면서 견디어냈습니다.
아멘.
아멘. 강준희 전도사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서 저자는 믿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에녹, 노아, 아브라함, 야곱 등의 선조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졌을 때 어떻게 행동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증언입니다.
그에 따르면 믿음이 있었기에 에녹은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갈 수 있었고, 믿음이 있었기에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방주를 건설하여 자신과 가족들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시험을 받았을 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기꺼이 이삭을 바치려 하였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이전에 분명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들 이삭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고 설령 이삭이 제물로 바쳐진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셔서 그 약속을 이루시리라 믿었다는 것이 히브리서의 이야기이죠. 이처럼 믿음은 사람으로선 도저히 이해하기 힘들거나 혹은 이루기 힘든 일을 하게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2절은 이러한 위인들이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훌륭한 사람으로 증언되었다고 말합니다. 그 위인들이 사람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훌륭한 일들을 할 수 있었다는 말이죠. 사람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속이면서까지 목숨을 보존하려 하였던 연약한 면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큰 민족을 약속받을 수 있었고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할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믿음으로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믿음이 없다면 그 사람의 행동과 모습은 다른 평범한 사람과 전혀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는 순간 그 믿음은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을 가능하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한 사람 모세가 믿음을 가졌을 때 어떤 일들이 가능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23절은 모세의 부모님의 믿음에 대해 말합니다. 모세가 태어났을 때의 믿음으로 그 부모는 석 달 동안 아기를 숨겨두었습니다. 그들은 아기가 잘생긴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태어날 당시 모세의 부모를 포함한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민족의 힘이 점점 강성하여지자 이집트의 왕은 이 민족이 더 강해져서 자신들을 대항해 전쟁을 일으킬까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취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이스라엘 민족에서 태어나는 남자아이들을 모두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모세가 태어나자 그의 부모님은 아이를 찾지 못하게 숨겨 살렸습니다. 부모의 그 행동이 바로 믿음이 있기에 가능했음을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부모가 믿음으로 아기를 숨겨두었다는 행동의 동기가 조금 이상합니다. 그들이 아기가 잘생긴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를 숨겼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눈에 아이가 잘생긴 것과 믿음을 가지는 것이 대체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는 분명 믿음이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는데 아이가 잘생긴 것을 보는 것과 믿음으로 아이를 숨기는 것이 어떤 관계일까요? 부모의 눈에 자신의 아이가 잘생겨 보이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 말이죠. 혹시 이 아이가 부모라는 것을 감안하더라도 아주 잘생겨서 얼굴에서 빛이라도 났던 것일까요? 여기서 아이가 잘생겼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직역하면 아름답다고 하는 뜻인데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단 두 번만 쓰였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 모두 모세를 묘사하는 데 쓰입니다. 이 단어가 사용된 성경의 두 곳 중 한 곳은 오늘 본문 23절이고 다른 한 곳은 사도행전 7장 20절입니다. 여기서는 모세를 묘사하기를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웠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단순히 부모의 눈에 잘생겨 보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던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모세의 부모는 아이에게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보았고 그것을 느낀 순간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서라도 아이를 살려겠다는 결정을 하게 된 것이겠죠. 그런 면에서 모세의 부모도 평범한 사람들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집트의 왕이라는 거부할 수 없고 피할 수 없는 거대한 폭력이 자신들의 가정을 송두리째 파괴해버릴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부모 아므람과 요게벳은 이 아이에게서 하나님을 본 순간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 믿음은 석 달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집트의 모든 백성으로부터 아이를 숨기는 용기를 주었습니다. 본문 23절은 또 말합니다. 그들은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세의 부모는 당시 강대국이었던 이집트의 왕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조그만 위협에도 두려움에 빠지는 것이 사람이지만 믿음을 가지는 순간 어떤 것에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두려워하지 않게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던 도중에 풍랑을 만나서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희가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고 책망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믿음이 있었으면 큰 풍랑에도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블레셋 장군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할 때 모두가 그의 무서운 모습을 두려워하여 대항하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소년 다윗은 두려움 없이 골리앗에 맞서 싸웠습니다. 다윗에게는 믿음이 있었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이처럼 믿음은 어떠한 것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 담대하게 나아가 위대한 일을 가능하게 합니다. 모세의 부모가 어쩌면 큰 고난을 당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도 두려움 없이 행동했다면 모세는 고난받는 것이 확실한 상황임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움직였습니다. 본문 24절, 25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어른이 되었을 때 바로 왕의 공주의 아들이라 불리기를 거절하였습니다. 오히려 그는 잠시 죄의 향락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학대받는 길을 택하였습니다. 석 달 동안 아이를 숨겼던 모세의 부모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상황이 되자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고 강가의 갈대 사이에 놓아두었습니다. 그 갈대 상자를 이집트의 공주가 발견하고는 데려가서 양자로 삼았습니다. 이 모세라는 이름도 이 공주가 지어준 것이죠. 이집트의 왕궁에서 장성한 모세 앞에는 두 가지의 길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집트에게 억압받고 있는 자신의 동족을 외면하고 왕궁에서 계속 풍요롭게 살아가는 것. 다른 하나는 왕궁을 떠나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왕궁에서 사는 길은 평안한 삶이 보장되어 있었습니다. 반면에 왕궁을 떠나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하는 것은 고난을 받을 것이 확실한 길이었습니다. 고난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고난을 받을 길임을 알고서도 발걸음을 떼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세에게 믿음이 있었을 때 그는 미래가 보장된 이집트의 왕궁을 떠났습니다. 고난이 펼쳐져 있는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27절은 모세가 믿음으로 왕의 분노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집트를 떠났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그는 보이지 않는 분을 마치 보는 듯이 바라보면서 견뎌냈다고 말합니다. 믿음을 가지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것을 믿어야 한다면 참 쉽게 믿겠지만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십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은 세상인데 보이는 것을 외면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마치 보이는 듯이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세상이 주는 것에 현혹되지 않고 담담하게 주님의 길을 걸어갑니다. 히브리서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치 보는 듯이 살아가는 믿음입니다. 이 편지는 이 편지를 읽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부디 그 정도 수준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라면서 보낸 편지이죠. 히브리서의 독자들은 당시 히브리서의 독자들인 그리스도인들은 당시 로마로부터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 정부는 그리스도인들의 재산을 빼앗거나 옥에 가두고 심지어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억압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히브리서의 저자는 모세의 부모가 이집트의 핍박에도 두려워하지 않았고 모세가 평안이 아닌 고난의 길을 두려움 없이 갔음을 이야기하며 성도들의 신앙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믿음을 갖기를 저도 소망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정말 모세와 그의 부모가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마 사람이기에 조금 두려워하지 않았을까요? 가정이 무너질 수 있는 상황에서 아들을 몰래 숨겨 보호하였던 부모의 마음은 행여 들킬까 조마조마했겠죠. 모세가 왕궁을 떠나던 그 순간에 그는 두려워했다고 출애굽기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라면 위기의 상황에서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이 당연할 겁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 두려움을 극복하게 해줍니다. 믿음은 우리가 단순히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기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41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 하나님이니 떨지 말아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히브리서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의 조상들은 그들의 능력이 대단해서 그런 삶을 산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믿음을 가졌을 때 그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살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마치 보이는 듯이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소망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힘을 주실 뿐만 아니라 위기에서 승리하도록 직접 도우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히브리서의 편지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또 두려움을 극복하는 믿음을 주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강건한 믿음을 주옵소서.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